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우리 일 호 고객님이잖아요. 고객님. 우리 고객님한테 카메라 팔러 왔습니다.
멤버십 정말 후회 없습니다.
예, 네.
그렇죠. 멤버십 후회 없어요. 한 달에 하나씩 올리자 이랬었는데 하다 보니까 제가 사진에 대해서 갑자기 급 열정이 막 끓어오르고 있어요.
네네네. 네네네. 음흠.
흑백을 써야겠다.
아하, 이거 사, 사진은 흑백이죠.
이제 컬러를 쓰지 말아야겠다. 그래서 모노크롬을 지금 어, 구했어요.
음. 네. 음흠.
가져왔어요. 이거 얼마인가요?
이거요. 김감독 특별 오백만 원.
음,
오백만 원입니다. 오백만 원.
오백만 원에 모시는군요.
예. 우리 상일님, 엠 텐 모노크롬 지금 이미 개봉기 준비 중입니다.
지금 어, 성재님이 엠 텐 그 모노크롬을 스-, 그 사기 위해서 저한테 가지고 있던 그 오래된 모노크롬을 팔려고 지금 가져오신 거예요.
예. 네. 네. 와. 렌즈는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시루에서 또 이게 렌즈가 새로 나왔거든요. Anamorphic.
Anamorphic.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anamorphic.
이거를 제가 이제 또 한번 써보기 위해서 어, 주문을 했어요.
아. 예. Anamorphic. Anamorphic.
Anamorphic 지금 소니용이죠?
네네. 이 anamorphic은 제가 수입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 회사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곧 나온다는 거 샘플만 딱 받아온 겁니다.
네. 요 캡처보드 보이려나? 요 캡처보드가 말이죠.
어, 이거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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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요거 제가 선물 받은 거예요.
네. 아, 답십리 그녀에게.
답십리 그녀가 지금 이걸 보내줬어요.
아하.
생방송을 하라고. 잘 안 보이네요.
<laughs> 김상일님이 한마디 하셨어. 보급형 나영석 피디.
아이씨.
<laughs> 아, 역시 토크는, 어, 토크는 살아있어요, 역시.
저가형? 저가형이야? 엔트리? 엔트리 나영석 피디?
아하.
아, <laughs> 김상일님.
김상일님이 수강 신청 등급이 되셨대요. 이야. 어,
야, 수강 신청을 하셨어요.
성공했네. 사천구백 원 벌었어요.
지금, 지금 나영석 피디 빨이 먹히고 있어요.
<laughs>
김세환님 지금, 어, 제가 오늘 만든 따끈따끈한 이모티콘을 쓰셨어요.
예. <laughs> 우와.
김감독 이모티콘.
저 어떻게 쓰는 거야?
야, 저건 말이죠.
네.
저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오늘 올렸어요.
<laughs> 아.
아, 김감독 이모티콘 드디어 나왔죠.
야, 진짜 구독, 구독 끊고 싶죠.
방바닥 미장, 미장센.
저 정도면.
아, 창피해.
구독자가 많이 늘고 있다고요.
<laughs> 내가 저걸 왜 했어?
<laughs> 저런 거 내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가지고 아, 창피하다고 진짜.
아니, 저 기능이 있더라고요.
구독자 끊어줘요, 아저씨.
저 이모티콘 만드는 게.
하하.
그래서 좀 전에 해봤는데, 아, 저거 지워야겠네요.
이게 뭐야, 저게. 어?
저 <laughs> 굉장히 귀여울 줄 알았는데, 어, 어, 얼굴이 후끈거리네.
<laughs> 대도 않는 거 하나 갖고 와가지고 지금, 아유, 진짜. <laughs>
<laughs> 그래서 뭐 루모스를 또 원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루모스는 지금 넘어갔어요.
아, 루모스는 그냥 저한테 하시고, 예, 임, 임성재가 잡았죠.
아, 지금 잠깐 제가 <laughs> 잠깐 한눈판 사이에 <laughs> 지알 쓰리 성재님한테 팔아야 된다.
<laughs> 아하.
지알 쓰리 벌써 팔았어요.
아하, 벌써 팔았죠.
지알 쓰리는 벌써 팔았고,
네네네네네. 어, 어느 정도 예언을 하나 하건데, 이거는 제가 임성재 티비에서 하려고 했던 내용인데, 조금만 더 썰을 풀자면, 캐논의 이오에스 <laughs> 아니죠.
아, 여기서, 아, 지금 뭐 거의, 거의 남의 채널이군요, 여기.
우리 채널인데.
여기 지금 다른 채널에 합방한 거군요.
어! 산내들님 육만 오천.
어? 뭐야, 뭐야? 육만 오천 원. 아, 지금 잘못 올렸어.
저기 루머스를 듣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잘못 입금했어. 아니에요.
캐논 얘기를 하니까.
그게 아니고 제가 오랜만에 생방을 해서 지금 육만 오천 원이 뜬 거 아니에요.
네네.
지금 이 공을 하나 더 올렸는데 지금 <laughs> 내일 대광, 대광 가면 떼고 주세요.
<laughs> 네네. <laughs>
아, 유튜브에서도 떼는데, 아, 진짜. <laughs>
이오에스 알을 지금 이제 팔 생각이에요.
아, 지금 팔아야 될 시점인가요?
네, 이오에스 알은 저는 팔 거예요. 브리스네님에 대한 답변을 드리면, 제가 오, 삼만을 넘으면 에이 세븐 마크 쓰리를 카메라 주는 거 어떻게 된 거냐고 했는데, 그거는 지금 현재 진행형이고 그거를 주신다는 분도 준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그분한테 어, 그럼요.
주신대요?
지금 아파서 좀 잠깐 지금 누워 계시는데.
그 훅 들어온 사진 그걸 하나 뽑아서 알파 세븐 마크 쓰리를 중고인가요?
네네네. 네. 음흠. 우린 또 상관없죠. 내가 쓸 거 아니잖아요.
거의 신동품?
네, 뭐 깐짜리라고 하죠. 업계에서는.
신동품 알파 세븐 마크 쓰리를 드릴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다.
네. 네. 네네네네.
근데 이제 우리가 같이 방송을 안 하고 지금 임성재 티비로 나가버렸잖아요.
예. 예. 네. 나가 쫓겨난 거 아닙니까, 저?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자신이 있다, 뭐 나도 이제 자신이 있다, 혼자서도 될 것 같다 해서 나갔잖아요.
예. 어, 뭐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저한테 최후 통첩을 하듯이 얘기를 하고,
아니, 아니죠. 아니, 아니죠. 김 감독한테 허락을 받았죠. 나가도 될까요?
저도 이제 저도 이제 홀로서기를 하겠습니다.
<laughs> 어, 독립해도 될까요?
그래서 뭐 갔는데 구독자가 말이죠, 생각처럼 안 늘어요.
어? 아하, 뭐 그렇죠.
음, 아무튼 여러분들 그 임성재라고 검서, 검색을 하시면 남대문 임성재 티비가 어, 나옵니다.
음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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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프 선수 나와요, 골프 선수. 골프 선수 나와요, 골프 선수.
그래서 남대문 임성재 티비 어, 구독을 지금 가셔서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laughs> 네. 아하. 예. 많이 해보시면
임성재 티비 굉장히 카메라 쪽으로는 도움이 많이 돼요.
고퀄이죠. 고퀄이죠. 육디 마크 투랑 오마포가 왜 올랐냐고 댓글 해주셨는데, 그거는 제 영상에 캐논, 예, 영, 제 캐논 영상에 이 얘기 해놨어요.
네. 뭐야?
그거 보면은 알아요. 그거 보시라고. 임성재 티비 가서.
글로 가라고?
네. <laughs>
지금 생방송 보시다가 그쪽으로 가라고?
아하, 나중에 보시면 되죠.
이 미러리스로
그래서, 그래서 제가 영상 하나 또 준비하는 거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썰을 하나 또 풀어볼게요.
예고예요?
예, 임성재 티비 예고거든요.
지금 말이죠, 이 사진학개론도 방송인데 지금 이거 뭐 예고 한 시간 하는 방송이에요?
<laughs> 아무튼 이제 얘기하면
지금 구독자 빨로 와가지고 <laughs> 아니 컨텐츠를 지금 안 만들고 예고만 하고 있네요 지금.
팔로우, 팔로우, 팔로우 미 아니 그건 아니고, 자, 저기 아저씨 들어봐요. <laughs> 들어봐요.
<laughs> 그 다음에 시그마 fp 아까 또 그 질문을 하셨었는데 시그마 fp 제가 써봤는데 파나소닉 렌즈를 써봤어요.
음흠. 네. 저도 써봤어요.
손떨림 방지 되는 이사백오를 붙여봤는데 굉장히 좋아요.
네. 사, 네. 좋죠.
아, 이미지도 좋고 동영상도 좋고 이미지 때깔도 좋아요.
때깔도 좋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근데 팔아버렸어요.
왜 팔았어요?
좀 이따가 다시 사고 싶다라는 마음에 팔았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가격이 떨어질 테니까.
음.
너무 써, 써보고 싶어가지고 비싸게 샀는데 좀 더 있으면 이게 확 떨어질 거예요.
네. 더 떨어질 것 같았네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이제 물량이 없을 때 빨리 팔아야겠다.
음흠.
그래서 며칠 만에 팔았어요.
잘하셨어요.
그냥 소니가 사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미쳤나 봐요.
음. 근데 저는
왜냐하면 에이에프나 이런 게 조금 느려요.
네. 조금이요?
옛날 같으면 사실은 그 정도 에이에프면은 굉장히 빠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시그마를 썼던 사람이 에프피를 쓰면 기절초풍으로 좋아요. 우와! 근데 그냥 니콘이나 캐논 썼던 분이 에프피를 가지고 에이에프를 잡으면 욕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소니를 써본 저로서는
네. 네.
하, 이러면 안 되는데, 저는 원래 그냥 엠에프로도 찍, 찍자고 노력하는 사람인데 이놈의 소니를 계속 써보다 보니까 귀찮은 거야.
네. 네. 아, 그렇지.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정도면 엄청 빨라요. 시그마 에프피도 빨라요. 근데 지금은 느려.
더, 더군다나 내가 써보니까 엠씨 십육을 물려가지고 캐논 시그마 mount, 에스피 캐논 마운트를 써서 동영상을 쓰잖아요. 그러면 진짜 욕해요. 아, 엄청 불편해요.
마산네들님, 이엠원 마크투가 최고입니다.
네.
저는 동의해요.
저는요.
내가 아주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게.
네. 저, 저는 이오, 이엠원 마크 쓰리 갈 거예요.
이엠원 마크투하고 일이백이라는 렌즈가 있어요.
네. 일이백 있죠.
사진 정리를 하면서 봤는데
네. 남는 거는 그게 제일 많죠.
가장 많이 남는 사진이 어디서 나오냐면 일 위
<laughs> 일이백.
이엠원 마크투의 일이백이 거의 사진, 좋은 사진 남기는데 가장 이게 확률이 높아요.
아. 그럼. 그러면,
김원택 님도 그러잖아요. 써보면 써볼수록 좋고 저거는 써본 사람만 알아요.
네.
아니, 제가 올림푸스 이엠원 마크 쓰리를 살려고.
아, 네네네. 아, 예, 저는 이엠원 마크 쓰리를 저는 지금 이오에스 알을 팔고 저는 E-M1 마크 쓰리로 갈 예정이에요. 왜냐하면 사진은 저는 니콘 디 쓰리가 있는데 그게 그냥 저한테는 그냥 끝이고 그냥 사진은 더 이상 욕심이 없어요.
음.
거기에서. 그렇다면 뭐가 남냐 그러면 영상이 남는데 영상에서 E-M1 마크 쓰리가 정말 좋아졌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음.
왜냐하면 E-M1 마크 투가 오 로그가 들어가면서 제가 그 삼 점 일 업데이트를 써봤는데 너무 괜찮았어요.
비엠피씨씨에 일, 이백만 써요. 그렇죠. 진짜 일, 이백은 어떻게 그런 렌즈를 만들었고 손떨림을 이렇게 보정을 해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서요.
아, 최고야, 최고. 네. 네. 예.
스톱.
예.
안 움직여.
어허.
동영상 <laughs> 찍으면 정말 숨 안 쉬고 노력하면 tripod처럼 돼요.
네, 네. 아. 그러니까. <laughs>
<laughs> 김혜진님은 지금 굉장히 고민이 많으신가 봐요.
예.
full frame compact 지금 계속 추천해달라. 알엑스 원 알 마크
저 혜진님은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남자죠. 소니 알엑스 원 알 마크 투하고 어, 지금 컴팩트라고 그러셨죠?
예. 예.
알엑스 백 시리즈는 추천을 안 해요.
네.
그건 정말 사진 잘 찍는 분 아니면 추천 안 해요.
네.
절대.
네.
라이카 큐 투 그거.
큐투. 아니에요. 저 디룩스 세븐.
아, 엘엑스 백 마크 투?
디룩스 라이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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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엘엑스 백 마크 투 추천, 강추.
괜찮은 거 같아.
지알 쓰리는 저는 팔았어요.
지알 쓰리보다 지알 투가 나아요.
지알 투를 써야죠.
지알 투가 중고가 한 사십에서 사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그냥 차라리 그거 사세요. 그게 훨씬 더 포지티브 필름이 필름에 가까운 느낌이 나와요.
음, 지알 쓰리는 지알은 사랑입니다 할 때 그 사랑의 지알에는 안 들어가요.
무슨 느낌인지 알죠? 네. 그 사랑이 아니구나.
쓰리는.
그러니까 우리 저기 제
지알은 사랑입니다의 대상은 원하고 투만.
그러니까 저기 저기 제주도에서 피자 굽는 분 있잖아요.
그렇죠.
혹시 아시죠?
아, 그분은 이제 협찬받은 거니까 뭐 좋다고 지랄을
아하. <laughs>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좋다고 하는데
<laughs> 아무튼 그분은 좋다고 하는데 그게 그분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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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알을 <laughs> 지알 투를 안 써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건 협찬을 받으면 협찬을 받으면 벽돌을 갖다 줘도 좋다고 해요. 그리고 지알 자체의 철학이나 이런 감수성이 없어요.
네. 아하. 자, 봐, 자, 봐, 잠깐만.
거리네요.
자, 봐. 은다미 티비 이게 이게 한승희 작가님인데 오늘 가입했잖아.
뭐야, 이름 바꿨어요?
아니야, 유튜브 시작했다고 은다미 티비.
그래요?
좀 회원 가입해달라고 제가 이렇게 부탁까지 이제 카톡으로.
아, 회원 되셨네요.
영어까지 했네.
회원 되셨어요.
그러니까 좀 잘 예쁘게 좀 말을 좀 해요. 그게 뭐야 그게 아이씨야.
아, 은다미 티비는 사랑이죠.
어? 그렇지.
은다미 티비는 사랑이에요.
그렇지. 남이비, 아, 아, 이 남비비드님이 영화, 영화배우 이준혁 씨네요.
아무튼 저는 연기 요즘에 굉장히 좋게 보고 있어요.
네. 어, 대, 그러니까요.
악역. 무조건 악역으로 나갔으면 좋겠다.
악역. 아, 그 눈빛이 너무 멋지지 않아요?
눈빛이 굉장히 더럽고 아, 기분 나쁜 그 눈빛이 저는 좋아요.
네. 아, 예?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준영 님이 전에는 되게 귀여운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눈빛 자체에 굉장히 이 아픈 그런 기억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아하. 네네네네. 어, 김 감독님 강의 잘 보고 있답니다.
아, 역시.
아, 역시 영화 배우가 인정해주잖아요.
자, 영화배우가 좋아하는 채널.
네. 아하. 저 봐봐요.
아, 성격파로 나가야 돼요.
봐봐요. 상일님 봐요. 낙지보단 이준혁.
당연하죠.
<laughs>
낙지님은, 낙지님은 사실 사진 못 찍죠?
네. 네. 네.
어, 감성 없죠?
네.
지금 계속 또 괴롭혀요. 이오에스 알 지금 쓰면서 달랑 그거 하나 사가고 계속 칠십이백 뭐 내놔라, 무슨 뭐 협박해서라도 뺏어라.
네네네네. 네.
아, 막 너무 힘들어요.
사진학개론이 지금 와야 된 게 석주님이 제주도 내려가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다 망쳐놓고 지금 뿔뿔이 다 흩어져가지고 무슨 루머스까지 지금 내가, 내가 하던 루머스 뺏겼지.
<laughs> 다 뺏기고.
착한 사진 형님은 또 내 페이스북 사진전 가져가서 하고 있더구만.
착한 사진 형님은 누구예요?
착한 사진은 버려라 하는 형님이 있어요.
착한 사진은 버려라, 김홍입니다.
아, 요즘에 아주 지금 다 뺏기고 만신창이고 노란 딱지 계속 붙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접어야겠다.
다 뺏기고. 네네. 네. 접어야겠다.
그냥 나는 이 백 명, 우리 백 명 멤버들하고 재미나게 놀아야겠다.
네. 네네네네. 네, 예. 저 구독자 오천 명 되면 오프라인 모임을 한번 해볼까 해요.
아, 오프라인 해야죠.
그래서 저희 대광 카메라 사 층에
아, 사진학개론도 같이 하나요?
김경만이 내 스승이고 사진학개론이 전신이니까 제가 오천 명이 되면 김 감독님이 오셔서 한번 강의도 한번 해주시고.
아, 저는 강의는 안 해요.
그런가요?
뭐 지금 강의 요청이 엄청 오는데.
네네네.
<laughs>
<laughs> 김원택, 김원택님이 <laughs> 제자시거든요. <laughs> 네.
김원택님, 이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돈을 좀 주던가.
<laughs> 네.
지금 임성재 티비에서 카메라 루머스 가져가면서 이 모노크롬 가져왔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김홍희 작가님도 말이죠.
음. 아, 잠깐만. 모노크롬만 갖고 왔어? 여기 올림푸스 백오십구만 원짜리 요거 올림푸스도 갖고 왔지.
음. 그러니까 김홍희 작가님도 말이죠.
네. 네.
그 다만 얼마라도
사천구백구십 원 해야 되는구나.
그거라도 해야지 솔직히.
<laughs>
내가 사천구백구십 원 하면 그러면 내가 기분이 또 상쾌해지니까.
네네네. 네네. 어! <laughs> 윤석주 팀이 나왔다.
음, 채널은 지금 거의 폭망했어요. 그거 뭐 제자리던데요?
아니, 요즘 조금씩 또 늘어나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컨텐츠를 어떤 전략이 있나요, 앞으로?
아, 깜짝 놀랄 만한 것들이 있죠. 근데 그걸 여기서 얘기하면 나는 뭐만 얘기하면 감독님이 따라하고, 뭐만 얘기하면 성재님이 따라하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는 마음으로 알에프 칠공이백 내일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내일 산내들님 거?
<laughs> 예.
아, 이거 너무 약소한 거 아니에요?
아하, 뭐 그 정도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 산내들님 거 그러면은 얼마에 사시기로 했어요?
네네. 안 돼! 내가 마중 먹은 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안 돼!
네, 아주 싸게 샀어요.
자, 산내들님 얼마에 파시기로 했나요? 칠십이백 필터, 필터 껴있어요. 필터까지 포함이에요. 필터 아마 빼고 갈 텐데, 그거 필터 뭐죠?
저기 고, 저 고객님 삼각대 거치대는 이십만 원 추가합니다.
비더블유인가요? 그거 아마 비더블유 그게 시루이 걸로 바뀌어서 갈 거예요.
네네네네.
그것도, 그것도 아시고요.
네.
지알 쓰리 괜찮은가요?
아, 감독님이 정말 인생에 있어서 가장 후회하는 게 지알 쓰리를 판매한 걸 거예요, 아마.
윤스타 피자 꼭 한번 제주도 가시면 들려주시고요.
네. 네네. 네. 네네.
자, 지금 사진학개론에서 지금,
일단은 끊겠습니다, 회장님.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사진학개론 망해라.
지금 사,
네, 임성재TV 흥해라.
지금 사진학개론에서 무슨 짓들을 하는 거예요, 둘이서?
But we can fly on the wings of love, and we can climb on every mountain top. I never knew eternity was real till I met you. Since that day, I live in a dream. I live in a dream.